이재명 <laughs> 진짜 대단하죠, 그죠? 뭐냐면 검찰청이 다 갖다 붙어도 <laughs> 다 갖다 붙어도 이재명 하나를 이길 수가 없어요. 그죠? 뭐 빨갱이니 뭐 대북 송금을 했느니 막 그죠? 뭐 건설 뭐 투기 자본을 뭐 자기가 가져갔느니 뭐 이런 이야기 막 하고 막 뒤집어 엎어도 하나도 안 나오네. 하나도 안 나와. <laughs> 그죠? 지금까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몇 년간 이재명을 수사를 했단 말이에요. 나오는 게 없어요. 막 그러니까 막 검사들이 <laughs> 막 안달이 나가지고 막 이제는 음성 조작질까지 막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. 그죠? 이재명이 있어서 얼마나 <laughs> 다행인지 모릅니다. 이재명 하나를 못 이기는 검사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그 검찰청 그거는 그냥 없애는 게 맞죠. 월급을 왜 줍니까? 참. <laughs>